안녕하십니까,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. 제가 최근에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. 환자분들 중에서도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등골 브레이커, 키 성장 주사, 정상 키의 아동엔 효과 확인 안 돼 라고 하는 김병규 기자님께서 쓰신 기사인데 벌써 한 달이 넘었네요. 이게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성장 주사를 맞고 키가 몇 센치가 컸다더라. 그래서 우리 애도 너무 작아서 맞춰야 되지 않을까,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항상 얘기할 때 뭐냐면 기본적으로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나서 하세요 라고 합니다. 저만 해도 이 이주영 이사만 해도 키가 백칠십입니다. 요새 와가지고 재보니까 뭐 백육십구 점 뭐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서 하, 뭐 저희 때는 그래도 백칠십이면 아마 아주 작은 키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도 만족하면서 살고는 있습니다만, 내 인생의 키가 만약에 한 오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씩 해보고 있습니다. 옛날에 뭐 하버드대 연구에서 그런 게 있었다라 그래요. 평균 키가 일 센티미터 증가할 때마다 연봉이 뭐 이렇게 올라갔다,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저랑 비슷한 키를 갖고 있는 제 동창생이 같이 택시를 타고 가다가 라디오 방송을 듣고, 아, 영혼을 팔아서라도 <laughs> 키를 키웠어야 되는데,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, 특히 한국 사회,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 사회에서는 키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만 해도 우리 아들내미들 두 명인데 좀 키를 많이 키워야 되지 않을까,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? 결국에는 성장 호르몬이라고 하는 걸 인위적으로 주사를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에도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인위적으로 자꾸 호르몬을 넣어주는 것 자체가 과연 도움이 되는가. 그래서 어떤 이제 왜소증이라든가 이런 질병이 있는 사람한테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 정상적으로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크는 이런 범위에 들어있는 환자들한테 투여했을 때 효과가 어떤지에 대한 임상실험이 전혀 돼 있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예를 들어서 보디빌더 하시는 분들 있죠. 이런 분들 중에서 왜 몸을 키우기 위해서 남성 호르몬이나 뭐 이런 거 호르몬 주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 생식 기능이 굉장히 감퇴하는 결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고환이 수축이 돼서 막 쪼그라들어가서 생식 기능이 완전히 소멸되는 경우, 그런 경우도 많이 보고가 되고 있는데, 그것처럼 성장 호르몬이란 건 내 몸에서 필요한 만큼 생성을 해내는 거예요. 못 클 환경이면 당연히 생성을 안 해내겠죠. 산 위에 꼭대기에 많이 추운 곳에 나무들이 굉장히 키가 큰 거 보신 적 있습니까? 너무 추위나 이런 데에 혹독하기 때문에 키를 키우거나 체적을 키우는 것보다는 작게, 낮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성장을 낮게 하죠. 작게 하죠. 그것처럼 혹시나 우리 아이의 성장이 어떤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클 수 없는 환경, 클 수 없는 상태가 아닌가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 검사를 해서 그 수치가 너무 적다고 했을 때 인위적으로 넣어서 조절해준다. 그 절실한 마음은 이해합니다. 뭐 저 또한 키가 뭐 백팔십, 백구십 이렇게 되는 그 장신이 아니기 때문에 저 또한 공감을 하는 부분이에요. 제가 웃으면서 어린 아이들한테 그 얘기합니다.
원장님 때도 원장님 큰 키가 아니었는데 그래도 요새는 넌 나보다 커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이제 치료를 독려하기도 하는데, 결국에는 인위적으로 할 때는 내 몸에, 아이의 몸에 성장 호르몬이 부족할 때 그거를 보충해 주는 걸로 정말 질병으로 판정을 받았을 땐 쓰는 건 괜찮다고 봅니다. 왜냐면 그걸로 얻는 득이 한국 사회에서 너무나 크니까. 하지만 키가 충분히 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키우려고 너무 오버해서 쓰게 되는 게 단순히 키도 크겠지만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남성 호르몬의 근본적인 문제라든가 여성 호르몬의 근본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일으킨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성장 호르몬 치료를 하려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무조건 하지 마세요라고 하진 않습니다. 다만 본인이 일단 그거에 불편함을 느끼는지, 나는 키 작아서 상관없어요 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얘기합니다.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소화도 잘 되고 면역 기능도 좋은데 안 큰다라고 하면 한 번쯤 검사를 해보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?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소화도 안 돼요. 그 다음에 몸 자체가 뭐 이렇게 긴장도도 높아요. 막 이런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그거부터 일단 치료를 해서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크는지를 보고 안 됐을 때 성장 치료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여기서 말하는 성장치료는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성장치료가 아니라 양방 쪽 성장 호르몬 주사를 얘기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한의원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, 기본적으로 오장육부가 잘 돌아가게끔 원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약재들을 배합을 한 치료로, 약으로 하시는 원장님들도 있고 저희처럼 성장 약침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종류는 다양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목적은 자연적인 원래의 흐름이 제대로 생성되게끔 해주는 게 목표니까요. 우리 아이가 정말로 호르몬 주사 아니면 답이 없다 라고 확신한다라고 한다면 하시는 건 괜찮겠습니다만, 임상실험 결과상으로도 어떤 뭐 실험도 진행된 바가 없고 오히려 경고를 하는 이런 기사까지 나오는 상황에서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성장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면역의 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만약에 소화가 평소에 잘 안되고 그 다음에 불량식품 이런 걸 많이 먹는다고 한다면 그것부터 우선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성장치료를 고민을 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